롯데 자이언츠의 성적과 연동된 예금 상품이 출시 8년째, 한 번도 우대금리를 지급하지 못한 걸로 드러났습니다. BNK 부산은행은 2018년부터 가을야구 정기예금, 올해는 롯데 자이언츠 승리기원 예금을 내놨습니다. 이 상품은 자이언츠가 좋은 성적을 내면 최대 0.4%포인트의 우대금리를 얹어주는 구조인데요. 하지만 지난 8년간 자이언츠는 한 번도 포스트시즌에 진출하지 못했습니다. 그 결과 부산은행은 총 160억 원가량의 이자를 아끼게 된 걸로 집계됐습니다. 또 부산은행은 올해 조건을 완화하기도 했는데요. 정규 시즌 70승을 하면 0.05%, 80승을 달성하면 0.1%의 금리를 얹어주기로 했지만 2025년 자이언츠는 66승에 그치며 또다시 이자 0원에 그쳤습니다. 자이언츠 예금은 팬들 사이에서 완판 상품으로 불릴 만큼 인기인데요. 8년 동안 누적 가입 금액은 약 5조 5천억 원. 그만큼 팬들의 믿음의 적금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부산은행 관계자는 손해를 본다 생각하고 내놓는 상품인데 매년 수익을 올리게 돼 난감하다며 내년엔 자이언츠가 꼭 좋은 성적을 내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